시간이 지나면서 또 안 되고 뭐 그런 거 아니야? 네, 형광등도 가끔씩 나가고 배터리도 나가고 우리 사람들도 피곤하고 나가고 <laughs> 학생들도 나가고 네. 이렇게 지속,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힘, sustainability, 이렇게 sustain하지 못하는 걸 보면 참 인간이니까, 그지? sustain하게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 sustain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 유지하고 sustain. 그래서 이제 sustain, sustainable. 이렇게 이거는 ability 이렇게 되는 거지. sustainability. 지속 가능성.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요. 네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. 내가 뭐 많이 주문하는 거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진짜 하나만 고르라면 sustainability야. 아니 계속 해야 돼. 진짜 진짜 끊임없이 계속 해야 돼. 그러니까 중간에 이유가 생기는 거 I understand. Like things come up, right? For various reasons you can continue. 뭐 좋아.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다 이해를 한단 말이야. 다 이해를 하는데 에, 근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만뒀을 때 나중에 영어 안 되는 거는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요. 그거는 여러분의 choice. 그래서 지금 이거를 보고 있거나 뭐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지금 하고 있어서 "아, 쌤, 저는 계속 할 거예요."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한테 다 그렇게 얘기했던 친구들이 나중에 보면은 "어, 힘들어요. 어, 선생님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" 네. 이러니까 네. 그래서 좀 그러지 않고 진짜 진짜 꾸준하게 진짜 꾸준하게만 가도 영어는 잘할 수 있는데. 예. 그러나 이제 물론 여러분 단기간에 잘하려면요, intensively 해야, if you want to like do it, if you want to improve your English for a short period of time, 짧은 시간에 하려면 intensively 해야겠지. 확 몰아서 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짧은 시간에 하는 거고 장기적으로 갈 때는 좀 yeah, 유지하는 거. 네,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마이크 같은 것도 안 되는 거 보면서 그래, 2년 거의 2년 됐으니까 얘가 달 때도 됐지 이런 생각도 들어요. 그리고 최근에 not long ago 카메라 배터리도 한번 갈았고 그게 이제 보니까 나중에 가서 살 때 보니까 5년이래, 수명이. 그러니까 그래서 저 카메라 산지 5년 됐으니까 여러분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 카메라가 아, 그러니까 또 카메라 갈 때도 생긴 거고 다 뭔가 이렇게. 네, 오늘 아침에 또 여러분 또 카톡 봤는데 야, 자동차 이제 검사해야 되는데 옛날 차니까 2년 만에 한 번씩 받아야 되거든. 종합검사 같은 거. 그 의무예요, 의무. 그래서 좀 새 차는 5년 만에 받는 거고 검사도 2년 만에 받는 거고 예, 건강검진도 이렇게 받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해서 그런 게 이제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여러분도 주기적으로 여러분의 상태도 체크해 보시고 예, 좀 슬럼프 온다라고 하면 그 정상적인 거니까. 슬럼프 오는 건 정상적인 거거든, 여러분. 예, 슬럼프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. 네. 나 어제 슬럼프 했었잖아. <laughs> 예, 그리고 또 슬럼프도 겪는 거고 또 극복하는 거고 그러지 않겠어? 그러니까.